네.
네네.
네.
그래서 고객님 그러면 이제 필요하신 만큼의 한도를 기준해서 이자율은 어느 정도 나오시는지 빠르게 비교하시고 이용 결정하시면 진행 도와드릴게요.
아, 예.
뭐 연체는 전혀 없으신 거예요?
네네.
아, 다행이시고요. 지금 하시는 분은 사업자님이세요? 직장인이세요?
저 사업자
운영 기간이 얼마나 되셨나요?
지금 제가 한 사, 오 년 정도 됐어요.
네, 고객님 사업자들은 좀 본인 명의로 하세요?
네네.
네, 괜찮으시고 업종은 어떤 분야 운영 중이세요?
저 여기 옷 쇼핑몰 하고 있어요.
의류 쇼핑몰이요?
네네.
예, 알겠습니다. 나이는 좀 제한이 있는데 몇 년생이세요?
몇 년생부터 가능한데요?
아, 저희가 그 이천일 년생부터 가능하세요.
아, 그 진짜 저 구십팔 년생.
네, 군대 다녀오셨어요?
저 네네. 그 혹시 이게 어디서 이렇게 돈을 빌려주시는 거예요?
예. 저희는 이금융 총괄 에이전시예요.
이금융 총괄 아저씨?
그래서 뭐 중개회사처럼 뭐 차금융으로 연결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금융 상품 중에 여보세요?
네. 네네.
예, 고객님께 가장 적합한 상품으로 한 가지만 안내해 드리고요. 뭐 여기 사업장에는 혹시 일반 유선전화가 있어요? 공칠공이나 일반 유선전화.
아니요.
아, 그러시면 좀 어려우세요, 고객님. 죄송합니다.
아니요, 있긴 한데, 어? 아, 씨발, 뭐, 뭔 새끼야. 와, 여러분들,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, 갑자기 왜 찍었냐면, 요즘에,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, 진짜 한 이, 삼 일에 한 번꼴로 대출 전화가 계속 와요. 이 대출 맞나? 봐봐, 지금도 더 소름 돋는 거는, 전화하고 있었는데 또 전화가 왔어, 이거. 이 번호를 깔 수는 없지만, 이게 공칠공이 다 공칠공으로 오거든요. 이 전화가 다 대출 전화인데, 그 목소리 저번이랑 똑같은 것 같아. 맨날 오면, 뭔가 싸해요, 지금. 이 새끼들 날 지금 죽이려나? 지금, 왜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대출 전화를 하면, 어, 죄송합니다. 갑자기, 예, 문 저거 뭐, 어떤 아저씨분이 주로하는데, 나 지금 놀랬어요. 네, 지금 방금도 전화 왔는데, 이 대출 전화 제가, 나 죽이려나? 이러고 있었는데, 갑자기 문 똑똑거려서 강아지가 뒤에서 가보니까, 그냥 우편물 주는 사람인데, 저는 속으로, 좆됐다. 나 이제 칼로 찔리겠구나. 이 생각하고 있어, 방금. 와. 와, 이거 진짜 여러분들, 이게, 그, 제가 알기론 이게 대출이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전화해가지고 대출해주겠다, 이거 불법 아닌가요? 아니, 진짜 이거 적당히 해야 되는 게 이게 전화를 안 받잖아요? 안 받아도 전화가 계속 와. 예. 그래서 이거 속인 다음에 왜 이렇게 전화하냐 이러려 했는데, 이 새끼가 그 공칠공 그 번호가 없으면 안 된다고 그냥 끊어버리네요? 전화 아까 다, 이거 다 전화가 되나?
상대방이 통화 중입니다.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기.
여러분 진짜 전화가 어제도 왔어요. 하루 이틀 오는 게 아니야. 아까 잠깐만, 아까 전화했던 다 전화해볼까?
지금은 고객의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.
봐봐, 이게 여러분들 애초에 말이 안 되는, 이게 애초에 이게 있으면 대출 생각 있으면 다시 전화를 하면 내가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자기들 생-, 딴에는 뭐가 안 되니까 그냥 끊어버리는 거 아니야. 예? 그리고 원래 그 고객센터라든지 이런 거 제가 많이 전화를 해봤지만 원래 먼저 끊는 데는 없어. 여기 아까 이름 뭐라 했지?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갑자기 전화 혼자 뚝 끊. 아, 여러분들 그 제가 여, 영상 찍은 거를 다시 돌려봤거든요. 돌려봤는데 이금융 총괄 에이전시 분명 들었어. 이금융, 이금융 총괄 에이전시 쳤는데 아무것도 안 뜹니다. 예. 그래서 이가 영어가 아니고 숫자 이인가? 쳤는데 안 떠요. 원래 사이트 같은 게 떠야 되는데 안 떠요. 그래서 이가 설마 숫자인가? 쳤는데 안 떠요. 예. 무슨 이상한 그냥 글들만 나오고 뭔가 정확히는 안 나와요. 그래서 이금융 민원센터 이 새끼들은 조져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신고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끼들 지금 날 죽이려고 하고 있어 지금. 니네가 나 죽일 수 있을 것 같아? 난 쉽게 안 죽어. 어, 근데 전 죽어도 상관이 없긴 해요. 네. 저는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뭐 인생 다 살았기 때문에 벌써 뭐 이룰 거 다 이뤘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봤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이거는 좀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. 예? 만약에 진짜 길 가다가, 예? 왜냐 제가 방금 전에 제 핸드폰 전화 오기 전에 뭐 보고 있었냐면 중국에서 납치를 하려 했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 아무도 안 도와준 거예요. 그런 영상을 봤어요. 어? 남자가 여자 차에 끌고 와서 납치하려 하는 거야. 와, 그거 보고 와, 나, 난 저런 일 옆에 사람이 아무도 안 도와줬어. 여-, 옆에 커피집에 사람들 짝 있었는데 아무도 안 도와줘서 내가 만약 저기 있으면 날 도와줘야 되나? 근데 나 도와줬다가 내가 어떻게 큰일 다치면 어떡하지? 하, 이러면서 혼자 막 심장 쿵쾅쿵쾅 거리고 있었는데 지금 이런 일이 생기니까, 아, 신고 상담. 이거 신고 어떻게 해야 돼? 네, 여보세요. 네, 네, 저 혹시 궁금한 거 있어, 그, 피해를 입은 건 아닌데, 그냥 궁금한 거 있어가지고.
네네. 네네. 네네.
이게 그 전화로 제가 한두 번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두 달 정도, 거의 한 이틀에 한 번꼴로 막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, 막 그 뭐야, 돈, 이거, 이거 전화 혹시 안 오게 할 수는 없을까요, 이거를?
네. 네. 음,
끊어도 끊어도 공칠공? 이걸로 계속 와가지고.
뭐 대출 관련해서요?
네.
예, 대출 관련해서 오는 것은 어쨌든 정상적인 금융회사에서 하는 건 아닌 거고, 다 사칭한 이제 사기 전화, 뭐 문자도 마찬가지인데요.
네. 네.
그거는 매일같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. 뭐 저희들도 받고 있고, 예, 그, 그거는 뭐 차단이 안 된다고 하네요.
네? 저, 아, 진짜요?
기본적으로. 네네.
아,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하루에 막 많으면 다섯 번도 와서 이걸 어쩔 수 없는 건가요?
그렇죠. 네네. 그렇다고 하네요. 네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냥 그 통화 자체를 하지 마- 않으셔야 돼요. 이게 통화를 해주면 더 귀찮게 할 수도 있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 아, 근데 안 봤는데 혹시라도 뭔가 뭐가 필요한 게 왔나 싶어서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받으면
예. 그 후후나 뭐 후스콜 이런 거 설치를 좀 하셔서 걸르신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이거여가지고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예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 네.
어쩔 수가 없다고 하네요. 와, 어쨌거나 결론은 사칭범들이다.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. 전화 오는 게 어쩔 수가 없다. 그러면 제가 와, 여러분들 또 연락이 왔어요. 예, 아까 어, 영상은 못 찍었는데 와서 제가 사업자라고 말했잖아요, 마지막에. 그러니까 갑자기 전화 와서 이번엔 공칠공이 아니라 공이로 왔거든요. 아, 또 와가지고 오늘만 세 번 왔어요, 전화가. 근데 두 번은 안 받고 한 번은 받았어요. 두 번은 자고 있어서 못 받았는데 한 번은 갑자기 와서 그 사업자 맞으시죠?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아세요? 그러니까 아, 그냥 맞는 것 같아서 이러면서 개수작을 부리길래 아닌데요? 이러니까 바로 끊더라고요. 내가 봤을 땐 내일도 전화. 이 새끼들은 진짜로 어떻게 한번 제대로 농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는 뒤졌다 진짜. 하, 이 새끼 나 진짜 죽이려나?